안녕하세요. 포천에 있는 로맨스 다육입니다. 자, 오늘도 <laughs> 영락없이 자, 이렇게 예쁜 자, 고급 네, 명품 명품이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자, 수제화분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네, 이제 <laughs> 제가 제 입으로 말하기도 이제 조금 네, 부끄러운데 자, 요런 화분 자, 보세요. 아, 엄청나죠? 요런 표현을 요렇게 머리카락, 모자, 손가락, 집, 자, 요런 거 이렇게 표현한다는 게 이 붓끝으로 정말 힘든 작업이거든요. 어, 도화지나 자, 도화지나 예, 그런 어, 그리는 게 아니라 이 도자기에 도자기에 이렇게 표현해서 그린다는 게 정말 네, 와, 기술, 기술과 네, 굉장한 예, 숙련된 자, 그림 솜씨가 아니면은 요렇게 표현하기가 굉장히 힘들죠. 전체적으로 이렇게 봐, 보셔요. 요거는 자, 제가 앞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요거는 솜씨 공방이라고 자, 대한민국의 로맨스 다육에만 입점되는 화분입니다. 자, 그만큼 퀄리티랑 소장 가치가 굉장히 높죠. 와, 너무 예쁩니다. 사랑스럽고. 아, 제 눈에만 그런가요, 혹시? <laughs> 자, 요 아리따운 여인. 아, 진짜 멋집니다. 어때요? <laughs> 네. 멋지죠? 아, 요렇게 예쁜 화분들, 어, 어, 공방, 공방 거마다 제가 이렇게 하나하나 소개해 드릴 수 있어서, 어, 저도 좀 기분이 좋아요. 요런 자부심도 좀 생기고, 자, 예, 어느 곳에 가시더라도 요 화분은 구입하실 수 없습니다. 자, 포천 로맨스 다육에만 입점되어 있는 솜씨 공방입니다. 예. <laughs> 너무 예쁘죠? 자, 요런 거는 예, 저희 로맨스다육 키핑장 언니들도 한 말씀씩 하세요. 와, 이런 거는 진짜 어, 흙 묻히기 너무 아깝다고. 그래서 우리 언니들은 여기 매장에서 구입하시고도 집에 가져가서 한 달, 두 달, 예, 눈요기 하시다가, 눈요기 하시다가, <laughs> 네.
그 다음에 갖고 나와서 이제 예쁜 다육이 분갈이 해주고 예쁜 다육이 심고 하세요. 예, 그럴 정도로 화분 퀄리티가 굉장히 높습니다. 자, 예쁘죠? <laughs> 자, 오늘도 이렇게 짧은 영상으로, 예, 어, 다육이 집사님들께, 예, 이렇게 예쁜 화분, 명품 화분 있다라는 거 이렇게 알려드리면서, 자, 뭐 문의사항이 있으면 제 전화번호, 예, 여기 밑에 있으니까 저에게 꼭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 즐거운 저녁 식사 되세요.